여기 닭볶음탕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 먹었어. 보여줄게.
류길순. 그거 알잖아. 봤을 때
운동 끝나고 나왔습니다. 트러플 머쉬룸. 아늑하긴 해. 응.
같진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운동 끝나고 나왔습니다. 홈플러스 갈 거예요. 운동 끝났고, 아, 오늘도 운동 잘 됐어. 음.
도시락 쌀 거. 요거는, 이 레몬은 그 아침마다 공복에 먹으면은 지방 연소에 좋습니다. 산성은. 그래서 이거 아침마다 물에 타 먹을 거예요. 저거 술은 못 참는데. <laughs> 샀어요, 설도. 그 확실히 인터넷이 싸다. 여기 너무 비싸. 인터넷에서 사야겠어. 장보기 완료. 아주 장보기 완료. 뭐 샀냐면요. 아, 시끄러워. 그 설도살이랑 현미 귀리밥인가? 그거랑 그리고 레몬 그거 샀어요. 월요일 도시락.
근데? 난 늘 잘했어. 나는 플랩을 차 혼자.
아, 진짜 대박. 지금은 운동 중이에요. 보면은 운동 중. 오늘 사람이 저밖에 없네요. 지금 뭐 하냐면은 유산소 하는 중이에요. 유산소 하는 중이고, 어, 오늘은 연남동에서 약속이 있어가지고 어, 이거 끝나고 연남동으로 갈 거예요. 그럼 연남동에서 만나요. 뿅.
It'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 everywhere you go. Take a look at the five and ten, it's glistening once again.
오늘 여기 갈 겁니다. 아. <laughs> 이모 식사하신다.
나랑은 진짜 멋있는 남자들이라 어, 어, 그냥 파스타집 이런 데 안 데려가.
어, 그치. 이 대단한 남자들이지. <laughs> 어.
그냥 바로.
자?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닭볶음탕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 먹었어. 보여줄게. 깨끗이 먹었다. 여기 진짜 맛있어. 한번 와봐, 와봤으면 좋겠어.
그죠?
어. 저희 주문할게요. 네, 치즈 후라이랑 처음처럼 하나랑 제주 위치 하나랑 스윗마마 하나.
네. 네, 저희 우주 치즈 후라이는 나오는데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리세요.
네.
그거 알잖아.
응.
봤을 때 도끼 거야.
음.
한국에서 윗사람한테 잔 따르는 법. 어. 소, 어, 손이 막 붕붕 떠다니는데. <laughs> 아니 손.
그냥 이렇게 받아보고. <laughs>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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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그치. 두부를 따랐어, 두부.
입에 안 돼요?
아, 입이 안 되니? <laughs>
입에 안 돼? 모르겠네.
저희는 미디에가 들어가 있습니다.
모르면, 모르면 설명할게.
괜찮아요 지금?
네, 괜찮습니다.
아, 나 르메이사 지지는.
나,
나 얼굴 안 나와.
나, 나 류길수는 새벽 여섯 시까지 술을 개 먹겠습니다.
새벽 여섯 시까지 개 먹겠습니다.
개 먹겠습니다.
개 먹겠습니다.
어떤 상황이든.
어떤 상황이든 여행 가면 술을 여섯 시까지 먹겠습니다.
여섯 시까지 먹겠습니다.
먹겠다는 거 약속하실 거죠?
네, 합니다.
보자.
그대 이름은 뭐죠?
유길순!
그대 이름은 뭐죠?
유길순!
<laughs>
민족대표 삼십삼 인의 이름으로 조국.
야, 이거 어떻게?
야, 진짜 개골 때린다.
이거 어떻게?
야, 류길순.
어, 이제 집 가는 중. 집이 아니라 호텔이지. 오늘 호텔 예약해가지고 거기서 잘 거예요. 홍대. 아니, 새벽 한 시인데 왜 이렇게 차가 많아? 어. 음, 그렇대요. 아니, 뭐랄까, 할 말은 너무 많진 않은데. 안에 원래 들어가지? 무인인가? 아닌가? 리셉션, 아, 셀프 체크인 해주세요. 저, 나 어떡해? 리셉션이 없어? 어, 이거 해결 좀 해야겠다. 아니, 여기 시스템이 되게 웃겨. 프론트가 약간 어떻게 되냐면 보여줄게. 어, 이런 느낌이야. 약간 이런 느낌인데 잘 돼 있어. 진짜 호텔 온 것 같아. 호텔은 맞지?
아늑하게 쉴 거야. 아니, 이상해. 뭐 소개하겠습니다. 더 아늑. 아늑하긴 해. 응. 음, 여기서 일반 호텔만큼 좋네. 여기 보면은 이거 무드등인데 싸구려네. 가볍잖아. 여기 이런 공간도 있고. 어, 어 좋다. 어, 뭐 펼치면 뭐가 있나? 어, 아무것도 안 보이네. 어, 그렇네. 오늘 아침 버거킹입니다. 요새 버거킹에서 <clears throat> 트러플 머쉬룸 새로 나왔다 그래가지고 그거 되게 좋아했는데 그거 먹고 싶어가지고 시켰어요. 먹겠습니다. 먹고 한 시 출근이라서 출근 준비해야 돼요. 뿅. 트러플 머쉬룸 와퍼. 그 저는 감튀보다는 해시 브라운, 치킨 너겟, 치즈 스틱, 어, 좀 여러 가지죠. 든든하게 먹으려고요. 아침도 안 먹었는데 아, 먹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제로 콜라. 너겟. 난 이게 제일 맛있다고 생각하고 이거 때문에 먹거든. 방금 사 먹을 이유가 없지. 여기 보면 소스, 이거 머쉬룸 소스, 트러플 머쉬룸 소스, 이게 진짜 이거예요. 저는 좀 누워있겠습니다. 아, 아, 티비 좀 보자. 아, 날씨가 좋아. 티비 응답. 티비 응답. 뭐 켜야 되나? 참, 티비를 안 봐가지고. 어, 그치. 어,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다. 근데 신호가 없습니다. 잡으세요. 그건 너의 할 일이다. 오! 퍽. 저는 심리학 공부 중입니다. 여자들의 심리학을 폭스클럽으로. 열려라 참깨. 똑똑똑. 어, 네. 안녕하세요. 어, 문이 여기구나. 이 정도면은 이름에 맞아 동해번쩍이야. 아까는 연남동, 지금은 향교. 아, 진짜 대박적이다.
수원역.
오, 드디어 알아듣네요.
일 번.
<laughs>
아니야, 이게 다 처음에는 한 번에 다 알아들었어요.
네.
근데 요즘은 어떻게 된 게 이해하지 못했어요. 일 번.
아, 진짜 저 쓰고 원판 정리 안 한 새끼들 진짜 씨, 개념 씨, 딱대 씨.
근데 그 막 기름에 튀긴 거 냄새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절대로 안 좋아요.
네네.
그래서 그런 거 아예 먹지 마.
그냥 한식이 제일 좋은 거죠.
그래, 밥이 최고지.
음.
사실은 미국 그걸 모르잖아.
오, 어, 미국 사람들도 한식을 먹는구나.
미국 사람들도 미 무식한 흑인들이야. 지금도 햄버거나 피자 먹고 있지만은 의과대 교수들 그래, 어, 그 사람들 그 정보를 다 아니까 코리안 푸드가 최고라는 거 자기가 알았거든.
네네. 네, 아, 교수님들. 어, 그쵸.
그래 지금 그 사람들 지금 가면 저, 저 쿠쿠밥도 다 있어.
어,
일주일에 세 번씩은 해 먹어.
아, 그쵸.
어.
쿠쿠 좋죠.
그래 밥통 해가지고 김치 자기들이 담아 먹든지 아니면 응? 사서 먹든지 그래 하고 있잖아.
네, 네, 네.
일주일에 세 번, 세 끼 정도는 한식을 김치하고 이래 먹는다고.
저 되게 건강하게 먹습니다.
그래.
왜냐면 운동, 운동을 좋아해서.
그렇지 않아. 운동도 너무 무리하면 천식악화돼요.
맞아요. 그 소리도 잔소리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 그러니까 뭐든지 적당히 하라고, 적당히.
<laughs>
그게 최고야. 그래 하고 경과를 한번 보자.
네.
무리하면 안 돼. 영 필요할 때만 흡입하고.
네.
한, 한 번은 꼭 해야 돼.
감사합니다. 네.
어.
또, 네.
그리고 저기 뭐 독감 예방접종 꼭 하세요. 이런 사람은 꼭 해야 돼.
아, 해야 돼요?
그럼 호흡기 질환 있는 사람 미리 하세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나와서 확인하자.
네. <laughs> 네, 건물 받아라. 어. 네, 건물 받아라. 짠.